그죠? 저번 시간에 이어서 독립시행, 승패, 올림픽 탁구 개인전에서 두 선수 A, B 오 선 삼 선승제 다섯 번 중에 세 번 이기면 되죠. 봐봐. 이길 확률들이 이러하네요. 자, 비기는 경우는 없습니다. 네 번째에서 우승자가 결정하네. 세 번 먼저 이기면 되죠. 자, 첫 번째, 그럼 이렇게 봐봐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뭐 네 번째, 다섯 번째. 마지, A가 이긴다라고 하면 A가 여기 마지막에 이기면 되죠. 두 번이 이 앞에 있으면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어 뭐 이렇게 여, 여기 앞에서 A가 몇 번? 두 번, B가 한 번 이기면 되겠죠. 그럼 B가 이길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죠? 네 번째 B가 이기면 되잖아. 그러면 이 앞에 B가 몇 번? 두 번? A는 몇 번이죠? 한 번 있으면 되죠. 그러면은 어, 여기 앞에서 A가 두 번 이겨야 돼. 세, 자, 세 개 중에 두 개 A가 이긴다. 이분의 일의 확률이죠. 제곱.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일 제곱이죠. 막판에 한번 A가 또 이겨야 되니까 곱하기 얼마예요? 이분의 일이겠죠. 자, B가 이길 확률입니다. 자, 확률이죠. 얼마예요? 삼 씨 이겠죠. 어, 얘가 한 번만 이겨야 되고 삼분의 이가 두 번 이겨야 되죠. 곱하기 B가 이길 확률 얼마입니까? 삼분의 이겠죠. 이 두 개 다 하시면 되겠지. 됐죠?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이십칠분의 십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. 됐죠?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가볼게. 어, 칠십일 번 해보십시오. 자, 유빈아, 혹시 자 보세요. 혹시 이거의 확률을 계산한 건가요? 이걸 왜 해요? 이미 끝났죠? 맞죠? 이미 끝난 자 일 승 이 패인가잖아. 이 패인 거고 you lose죠. 중요한 건 뭡니까? 어, 일곱 번 중 네 번 이기면 되잖아. 됐어요? 여기서 이제 그럼 A팀 이게 세 번 이기면 돼. 세 번. 그럼 세 번 이기는데 특수한 조건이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음, 하나, 둘, 세 번만에 이길 수 있고요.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. Win, win, win 해버리면 우승하죠. 자, 근데 요 앞에 lose가 한 번 있고 win, win, win 하면 네 번째 경기에서 우승을 하죠. 이해갔어요? 근데 이 앞에 lose가 두 번 있어버리면 얘 때문에 얘한테 지죠. 그럼 이럴 수 있고 이럴 수 있다는 소리잖아. 그럼 이렇게 뭐 해야 한다? 스트레이트로 세 번 이길 경우는 얼마입니까? 삼분의 이의 세제곱이고 얘는 뭡니까? 어차피 자 마지막에 이기면 되고 이 앞에 세 자리 중에서 그죠? win이 몇 번 있어야 됩니까? 두 번 있어야 되죠. lose가 한 번 있고요. 그리고 막판에 한 번 이겨야 되죠.
어, 이. 이 두 개 더 하시면 되는 거죠. 이걸, 이거 계산하시면 안 되죠. <laughs> 그렇습니까? 아우, 저럼 답이 없죠. 이해가 가됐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유형 넘어갑시다. 자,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만큼의 동전을 던진다. 뭐 일의 눈이 나오면 여섯 개 던지고, 그죠? 이의 눈이 나오면 두 개 던지겠다. 자, 이때 뭐 오케이 알았고, <clears throat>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진 후 그 결과에 따라 동전을 던졌더니 앞면에 나온 동전 네 개였다고 할 때, 자, 이게 분모죠. 됐어요? 주사위 누, 주사위에서 나온 눈이 사 이하일 확률을 구하랍니다. 잘 봐봐. 앞면이 네 개가 나오려면 일단 최소 동전 네 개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네, 그러면은 사의 눈이 나오거나 오의 눈이 나오거나 육의 눈이 나오거나 이 전체 경우죠. 그럼 봐봐. 사의 눈이 나왔을 때, 그럼 봐봐. 주사위에 나오는 눈이 사 이하일 확률이라는 소리는 얘란 소리죠. 분자에 얘를 올리라는 소리인 거야. 조건부 확률 문제죠. 그래서 이거가 전체 경우예요. 그럼 얼마야? 전체 확률이. 자, 일단 이거일 때 얼마입니까? 어, 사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죠, 일단. 그 다음에 네 번 중에 네 번 다 앞면이어야 됩니다. 됐죠? 자, 얘는 또 얼마예요? <clears throat> 육분의 일 곱하기 얼마? 다섯 번 중에 네 번이, 그죠? 앞면이고 나머지 한 번은 뒷면이겠죠. 얘는 또 얼마예요? 이때 육분의 일이죠. 육 씨 사에 얼마? 이분의 일의 몇 제곱? 네 제곱. 이분의 일의 이 제곱이죠. 이게 전체가 분모죠. 다 더한 얘. 다 더하면 어차피, 어차피 육분의 일 다 날아갈 거니까 하지 않을게. 얼마야? 사 씨 사에 이분의 일의 네 제곱 더하기 얼마예요? 오 씨 사에 이분의 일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일 제곱이죠. 그 다음 또 얼마입니까? 어, 육 씨 사에 이분의 일의 자, 이분의 일의 제곱이죠. 분자는 얼마예요? 사 씨 사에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이죠. 그럼 봐봐. 또 다 날아가죠. 이게 다 없어지고. 그러면 남는 거 한번 볼까? 일이죠. 일 플러스 오 곱하기 이분의 일. 이게 얼마입니까? 육 씨 이. 어? 십오 곱하기 사분의 일에 일, 일이 되겠죠. 분모 분자 사 곱할 거야. 사 곱하시면 사 플러스 십 플러스 십오분의 사. 그럼 얼마입니까? 이해 갔죠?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자, 어렵지 않죠? 이 평가원 문제 많다. 오유, 문제 많네요. 그죠, 그죠? 자, 사백칠십사 번에 일 번 평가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다 했어요? 오케이, 잘했습니다. 그러면 같이 한번 볼까?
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. 오케이, 다르다라는 거였죠. 어, 같으면 동전 네 번 던지네요. 같을 확률이 얼마죠? 삼십육분의 육이죠. 즉 육분의 일의 확률로 같다. 그러면 육분의 오의 확률로 다르다죠. 어, 그러면 이때 몇 번 던지고 네 번 던지고요. 이때 두 번 던지죠. 앞면의 횟수와 뒷면의 횟수가 나온 횟수가 같을 때, 그렇죠? 그럼 같을 때입니다. 그럼 같다라는 거잖아. 그럼 이때도 뭐예요? 앞면이 몇 번 나와야 되고 두 번, 뒷면이 두 번. 얘는 앞면이 몇 번? 한 면, 뒷면이 한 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럼 얼마입니까? 일단은 이거 같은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육분의 일 곱하기 네 번 중에 두 번이 앞면이면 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육분의 오고요. 두 번 중에 한 번이 앞면이면 되는 거죠. 두 개 더한 게 분모다, 그죠? 그래서 얼마입니까? 육분의 일 곱하기 사 씨, 자, 이분의 일의 제곱 제곱 플러스 육분의 오의 이 씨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하고 뭐라 그랬죠? 네 번 이거네요. 얘가 분자에 올라오면 되는데 얼마예요? 제곱 이분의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, 그죠? 그럼 육은 다 날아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제곱이죠. 이, 이, 이렇게 날아갔으면 되지. 그러면 이거 한번 볼까? 사 씨가 얼마죠? 이게 육 곱하기 그러니까 사분의 육이죠. 플러스 얼마입니까? 십 분의 사분의 육이죠. 사 곱합시다. 분모 분자에. 됐죠? 그럼 이십삼 분의 됐죠? 어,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우리 드디어 확률 마지막 입니다. 자, 요거 하고 우리 점검 한번 하고 통계 넘어갈게요. <laughs> 통계는 진도가 더 빠를 거야.
더 빠르다고요?
어, 왜냐면 쉬워서. 이게 장담합니다. 이게 진짜 쉬워요. 이거는 거의 생각할 게 없어. 그러니까 뇌가 없어도 할 수 있는 단원입니다. 그 정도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개, 개 쉬워요. 그리고 또 옛날에 막 그거 모 비율 이런 걸로 추정하는 거 있었는데 그 부분도 사라졌어. 그, 그 더 없어. 뭐, 없어 그냥 할게. 평균 구할 수 있으면 다 끝이에요. 너무 쉬워요.
그래서 나 막 이런 착각하는 애들이 많아요. 이거 너무 쉬우니까 자기가 잘 되니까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뭐 통계학과를 가야 되나 이런 애들 많아요. 진짜야. 또 하다 보면 재밌어. 자, 보다 개념, 어, 이거 아니다. 개념 일곱 번째 또 한번 봅시다. 좌표 평면 위의 점 P는 주사위 한 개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가 사의 약수이면 X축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. 자, 사의 약수는 뭐죠? 일, 이, 사예요. 그러면 육분의 일의 확률이네요. 육분의 삼이겠다, 그죠? 즉 얼마? 이분의 일의 확률이네요. 그러면 나머지는 또 이분의 일의 확률이겠죠. 자, 어, 사의 약수면 Y축으로 얼마라 그랬죠? 자, X축으로 플러스 일만큼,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마만큼, 플러스 일만큼 이렇게 가네. 사의 약수가 아니면 X축의 양의, 아, 미쳤어, 미쳤어. 이거죠, 그냥. 사의 약수가 아니면 뭐예요? Y축 방향으로 사, 뭐 일만큼이에요. 그죠? 오른쪽 그림과 같이 출발한다. 점 P가 B에 도착할 확률이죠. B에 도착할 B, B, B. 그죠? 어디에서 출발합니까? O에서 출발하는 거죠. 그러면 적어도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사의 약수 세 번, 사의 약수가 아닌 게 세 번 나와야 되죠. 그래야 무조건 도착할 수밖에 없지. 그럼 사의 약수, 그럼 여섯 번의 시행 중에 세 번 나오면 되죠. 얼마? 이분의 일의 세제곱? 이거지. 두 번째, 일곱 번 던졌죠. 일곱 번 던졌는데 C 지점에 도착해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오고 일로 가는 거랑 여기까지 오고 일로 갈 수 있죠. 됐어요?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봐. 크게 봐. 어떻게 봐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럼 오른쪽으로는 네 번, 위로는 세 번 와야 되죠. 그러면 얼마야? 칠 씨 사의 이분의 일의 네 제곱, 이분의 일의 세제곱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끝났죠? 일곱 번 던졌을 때 A 지점을 거쳐 C 지, 자, 일단 여기 가야 돼. 그럼 일단 여기까지 가는 게 얼마입니까? 이 씨, 아, 삼 씨겠다. 삼 씨의 이분의 일의 세제곱, 아, 제곱, 이분의 일의 일 제곱이겠죠. 그다음 또 여기서 뭐예요? C. 자, 오른쪽으로 두 번, 위로 두 번, 또 얼마? 곱하기 얼마? 사 씨죠. 이분의 일 두 번, 이분의 일 또 두 번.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끝이에요. 됐죠? 자, 좋습니다. 그러면 가봅시다. 칠십육 번. 네, 일 번. 답이 나와버렸습니까? 자, 볼까? 수직선 위에 원점 A가 있다. 한 개의 주사를 던져 육의 약수 뭐죠?
육분의 사의 확률이네요. 이렇지 않을 확률은 육분의 이일 것이니까 얼마예요? 삼분의 이고. 자, 이거다, 그죠? 자, 그러면 A를 일만큼 그 이외의 눈이 나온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럼 이거면 플러스 일만큼 움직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여야 되죠. 네 번을 던질 때 A가 이에 있을 확률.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이게 알파번 나온다, 이게 베타번 나온다라고 할게요. 그러면 총 횟수가 사죠. 그러면 이게 숫자로 곱하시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이여야 되죠. 마이너스 일 곱했으니까, 그쵸? 그럼 얼마 두 개 더 하시니까 이 알파가 얼마? 육이니까 알파 몇 번? 세 번 나오고 베타는 몇 번 나와야 돼? 한 번 나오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에이 뭐야? 사 씨 삼? 삼분의 이의 몇 제곱? 세제곱? 삼분의 일의 일 제곱 이런 식으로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? 음, 끝입니다. 맞아요? 어.
아, 이거 너무
뭐라고 뭐라고 뭐라고?
아니요. 아니요, 맞아요.
음, 됐죠? 오케이. 자, 이렇게 하면 드디어 확률이 끝났어요. <laughs>
아, 앞에 거 기억 안 날 것 같은.
아니에요. 너는 기억이 납니다.
아니요.
<laughs> 뭘 또 아니에요. 잠시 있어 보십시오. 또 점검하고 넘어가야 돼. 이거 안 하면 안 돼.
안 나, 안 나. 아.